자, 산행하다가 하수오 하나 발견했습니다. 상당히 크네요. 저 새까맣게 보이는 뿌리 있죠? 새까맣게 보이는 거. 그 다음에 좀 색이 바랜 그것은 작년 싹대입니다. 쫙 싹대를 따라서 올라가 보면은, 자, 보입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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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박주가리는 분명히 아니죠. 박주가리는 하트 모양을 못 그립니다. 하수, 백하수입니다. 자, 이렇게 상당히 큰 놈입니다. 자, 2018년에 발견한 백하수입니다. 자, 뿌리까지 산 능선 따라오는데 하나 발견했습니다. 네, 이번에도 하수 하나 왔네요. 이번에는 조그만 합니다. 중치인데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될지. 자, 제가 방금 밟아버렸습니다. 내려오면서 밟고 나서 보니 이렇게 하나 보이는군요. 저쪽에 어디 있습니까? 아, 예, 대가 저렇게 돼 있네요. 자, 소나무 숲입니다. 소나무 숲에 송담이 얼마나 크나 보러 왔더니 하나 보여주네요. 아직 성장 중인 소나무 담쟁이 덕굴입니다. 이쪽에 보면은 담쟁이 이파리, 저 위에 보면 담쟁이 이파리 보이죠? 아, 이런 환경에서 자, 자라고 있습니다. 한번 내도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